반갑습니다. 삼천삼백 제 우리는 중일 과정이고 칠십삼 페이지의 명사의 복수형 규칙 변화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복수가 된다는 말은 셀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셀 수 있는 명사. 자, 대부분은 다 뭐 붙입니까? S 붙이면 됩니다. 대부분은. 그래서 모음 다음에 O, 모음 다음에 Y 끝나면 S 붙인다 이렇게 해놨죠. Bags, games, windows, doctors, radios, 그죠? Videos, 그 다음에 days, toys 이렇습니다. 장난감. 근데 이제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면 이에스를 붙이거나, 쌤은 어떻게 외우냐면 CH, SH, O, X, S 이렇게 외우거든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발음 때문에 그래요. CH, ch, SH, sh, O, S, x, S. 얘네들은 S를 붙이면 발음이 힘들어요. Cheese, she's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is 이렇게 늘려준 거예요. Cheese, she's, kiss 이런 식으로. Tomatoes, potatoes. 그 다음에 예외가 있어요. Photos. 이 예외가 참 영어 공부하는데 약간 지랄 맞지만 예외를 잘 외우셔야 돼요. Photo는 원래 photograph의 줄임말이에요. 그러니까 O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S를 붙인 거예요. 피아노도 pianoforte, 여리개 세 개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S만 붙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S로 끝나서 buses 아니죠. Buses, boxes, benches, dishes, 접시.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I로 고치고 이에스다. 요거는 이제 많이 했죠. Babies, 아기들. 잠깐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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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Babies, cities, stories, 이야기, candies, 사탕 이렇습니다. F나 에프이는 V로 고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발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Wolves 안 돼요. 힘들어요. 그래서 wolf 바꾸고 z. Knife, knives, leaves, 잎이죠. 잎. Wives, 아내. 자, 예외. 또 예, 예외 나와죠. Cliff는 절벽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cliffs. Roof는 지붕이죠. Roofs. 이렇습니다. 자, 밑에 가볼까요? 음, 우리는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Class, classes, hours, church, ch, yes, pages, s, dish, sh니까 yes, sandwiches, ch니까 yes, hero, s 붙이면 됩니다. 맞나? Heroes 아닌 것 같아요. 예외입니다. Heroes, sizes, stories, y를 i로 고치고 es, 그 다음에 inch, ch죠? inches, leaf, V로 고치고 yes. 어, here로 약간 헷갈린다. here로. 어, es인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한번 답지 checking 반드시 해보세요. 쌤도 헷갈릴 때가 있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끝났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